호스텔에 들어왔습니다. 무카솜 어티 so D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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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스텔. 아, 제가 새로 묵을 호스텔입니다. 조금 더 international한 호스텔이고 원래 제가 일정대로라면 여기를 묵을 예정이었었어요. 아직 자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좋죠? 청어도 먹고. 조금만 쉬어야겠다. 아, 오늘 투어 갔다 와서 너무 힘들어요, 진짜. 멀미도 해가지고 지금 속이 안 좋아요. 아, 몇 시야? 이렇게 어두워. 와, 와, 너무 자버렸다. 벌써 이렇게 해가 져버렸네요. 또 밤이 돼버렸어요. 배가 고파가지고 뭐 좀 먹으러 갈 건데 가봅시다. 달랏에서 city tour도 했고 기본적인 가장 많이들 하는 그 투어도 했거든요. 오늘이 3일째인데 3일째 밤인데 숙소도 지금 새로운 그 호스텔로 옮겼고 되게 좋아요. 예. Night market도 갔었고 좀 새로운 곳에 가고 싶은데 되게 예쁘다. 예뻐 예뻐. 내일 와봐야겠다. 이런 도시는 있으라면 한 달도 있겠거든요. 물가도 싸고 분위기도 좋고. 네, 여기서 기본적으로 할 건 다 한 것 같아가지고 얼마나 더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요. 진짜 여기도 뭐 식당 같은데 쿠타이 뭘 팔려나? 이런 게 또 맛있잖아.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한국말 할 수 있네요? 한국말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laughs> 이거 뭐예요? 소고기예요? 돼지고기?
돼지.
돼지고기? 예, 이거는 얼마예요?
7.000 cái.
7? 그러면 예. 여기는 이것만 팔아요? 아니면 다른 것도 팔아요?
À,
먹는 게 드시는 게 뭐예요 지금? 이거랑
Bánh ngâm, bánh tráng nướng không biết nói sao.
<laughs>
Ừ.
6 hay 5 con?
Rice paper.
Bốn.
<laughs>
Không, ông 6 hay 5?
5 mà. 5개 맞아요.
먹고 맛있으면 더 먹을게요. 예, 예.
Con nói ông là 6 sinh 40.
이거 5개 먹어요.
예, 5개 먹고 맛있으면 더 먹을게요.
5, 5 세. Nếu mà ăn ngon thì ảnh ăn thêm. Con đi học á.
이것도 탄 걸 또 즐겨주시네.
Ờ, dạ yeah.
Mà vừa học vừa làm. Cái
Ờ.
한 개 얼마지?
Ghê cả
7,000 7,000동?
à, 반찬 있어요. 반찬.
반찬 있어요?
Đồ ăn kèm á.
Hay ghê, tự nhiên có hai người này biết tiếng Hàn Quốc cũng hay ấy chứ.
<laughs> Radish네요. 무네 무. 나도 여기서 이게 350원짜리 돼지고기 꼬지예요. 친구들이랑 같이.
Hi, 안녕하세요.
아, 맛있죠. <laughs> 아, 이걸 하네요.
Ông á, con cho mình
야미.
có phải là ăn
이 친구들이 되게 어려 보이는데 they married, 부부래요.
ngon mà nấu người ta ăn.
베트남은 결혼을 일찍 하나 봐요.
Kệ bả gì.
또 5개 더 시켰어요. 예. 친구들이 예. <laughs> 저야 와이프분이 그 광주에서 공부했대요. 유학생이었대요. 광주 Women's University에서. 350원 정도 돼지고기. 이걸 밥이랑 같이 먹으면 이게 너무 낭만적이지 않아요? 이렇게 목욕탕 의자에 골목길 앉아가지고 에모이랑 딱 구워주면 <laughs> 이게 오마카세, 오마카세, 베트남 오마카세. 그러니까 계속 먹게 되네요. 예. 100개도 먹을 것 같아. <laughs> 골목골목 맛있는 게 많은데요. <laughs> 아, 재밌다. 오리구이 전문점인가 봐요. 근데 구글 맵을 찍으니까 이렇게 골목을 가리키지. 무섭게 시리. 저기로 나가면 될 것 같아. 괜히 쫄았네. 지난번에 묵었던, 어제까지 묵었던 숙소랑 같아서 여기서부터는 알아요.
진짜 피자 같네.
Cái hình như cái kia em chưa vẽ thế này.
젊은 친구들의 만남의 광장이야, 밤 되면. 있는데 애들이 마음이 따뜻하네요. 저렇게 복권 파시는데 복권도 사주고 않거든요. 근데 베트남 친구들 저렇게 겨울 패션을 입고 있어요, 여기. <laughs> 와, <laughs> 진짜 피자 같지 않아요? <laughs> 첫날에 저기 야시장에서 먹었던 거는 약간 길거리 음식 같은 느낌이라면 여기는 약간 피자 전문점에서 먹는 느낌이에요. <laughs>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 근데 오다가 저기 아까 할머니가 하시는데 거기가 진짜 찐 맛집 같은데 거기는 1시간 기다려야 된대요. 근데 여기도 한 20분 기다렸거든요. 그냥 거기서 먹을 걸. 거기가 피자에 들어가는 재료가 하나도 없거든요. Rice paper는 좀 비쌀 수 있겠다. 근데 이상하게 피자 맛이 나. 왜 그런지 모르겠어. 저거 뭐야? 피자 맛이 나. 신기하네. 저도 오늘 목욕탕 의자에 앉아서 많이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골목길 그 에머이 아주머니 그 돼지고기 꼬치 오마카세에서 20개나 먹어버리는 바람에 저 베트남 피자 먹고 나니까 배가 불러요. 큰일 났네. 있잖아, 이거 모자 쓰고 이렇게 두유 먹는 게. 사람들이 이렇게 밤만 되면 뿜어져 나와요. 아, 신기하다. 20만인데 이 중심가로 뿜어져 나오는 이 인구의 힘은 한 100만 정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만큼 관광객이 많다는 거겠죠. 겠다. Soybean milk? I want a soybean milk. Yes.
한국의 두유죠. 두유인데 연유를 많이 넣은 것 같아. 근데 두유가 진짜 하나도 안 진해요. 너무 밍밍한 맛이야. 확실히 여기 메인 야시장 쪽보다 여기 뒷골목으로 가면 베트남 피자도 맛있고 두유도 훨씬 더 진해요. 근데 여기 그럼에도 오는 이유는 이렇게 의자에 앉아가지고 갬성이 있어, 갬성. <laughs> 내가 크게 할 거 없거든요. 그냥 낮에 이것저것 투어하고 <laughs> 저녁에 와서 이렇게 야시장 둘러보고 맛있는 거 먹고 사람 구경하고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마음 아픈 것도 많아요. 모두가 뭔가 원하는 삶을 살고 건강하게 행복한 삶을 살면 좋겠지만 이상이고 현실은 또 다르잖아요. 네. 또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와서 되게 저렴하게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카프 매장인가 봐요. 또 한국 분들 또 이런 거 좋아하시겠네요. 디올, 헤르메스 이런 것도. <laughs> 이 친구 이렇게 막 서 있는데? 왜냐면 여기 한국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저희 부모님 세대가 되게 많으세요. 저희 어머니도 여기 와서 이런 거 좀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면 좋을 텐데 무릎 관절이 안 좋으셔가지고 많이 못 걸으세요. 기회가 되면 부모님이랑 꼭 같이 와보고 싶네요. 이런 게 7만 동? 3,500원인데 이게 피겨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싼 건가요? <laughs> 좋아하는 사람들 엄청 좋아하던데. 모르고 이런 데 파는 피자 먹었거든요. 근데 여기 파는 피자랑 저기 안쪽에 골목에 파는 피자랑 진짜 퀄리티가 엄청나게 차이 나요. 어머님들 좋은 시간 가지시네요. 또 아는 척해. <laughs> No, I'm already finished.
Ok.
여기 누구나 나와서 이렇게 물건을 판매할 수 있나 봐요. 오토바이 한번 봐요. <laughs> 진짜 많다, 그쵸? 결국 이게 다 자동차로 바뀌겠죠. 예. 베트남도 마이카 시대가 올 텐데. 베트남 길거리를 가다 보면 한국 차들이 진짜 많거든요. 동남아 어딜 가도 일본 차가 거의 90% 이상 점령하고 있는데 한국 차들의 현대기아차가 거의 여기 50% 이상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그만큼 한국 차에 대한 이미지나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좋은데 한국은 베트남에게 조금 더 이렇게 신경을 쓰고 이 베트남의 마켓에 조금 더 무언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Hi. 달랏의 야시장은 먹는 음식뿐만 아니라 이렇게 사람 구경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한 것 같아요.
Đây con bữa nay chắc lớn lắm rồi.
있는 차인데 벤츠 C클래스도 있지만은 기아차죠. 내린 차가 또 보면 이게 K3 아니에요? 네, 기아 K3잖아요. 떼고 또 현대버스 카니발이잖아요, 차. 그렇죠? 카니발 지나가고 있고. 한국의 최대 무역국은 아니지만 최대 무역 흑자국이라 들었거든요, 작년에. 이 현대 코냐 아니에요? 코냐? 투싼, 현대 투싼. 예, 이거 봐요. 특히 신차 비율이 현대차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만큼 젊은 친구들한테 이미지가 좋다는 거죠. 아니라 이게 기아차죠. 눈에 밟히는 게 한국차들이에요. 저녁만 되면 여기 계란빵집은 정말 젊은 친구들한테 불야성을 이루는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고 싶어도 줄이 너무 길어서 먹을 수가 없어. 이것도 현대차. 기아 모닝. 그래도 K3잖아, 기아 K3. 진 차도 현대차죠. 앞에 저 차가 코냐나요? 기아 차량명이 뭐지? 스포티지. 예, 기아 스포티지. 뭐 국제 결혼도 많이 하고 베트남 한국에 들어와 있는 베트남 분들도 많지만 또 그만큼 대한민국이 베트남을 통해서 있는 이익도 엄청나게 크거든요. 사실이죠, 그게. 예. 여행을 해보면 그냥 한국 사람이란 이유로 상당히 그냥 좋아해주고 뭔가 대접받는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예, 기분이 좋은 여행지인 것 같아요. 타의 포춘을 밖에 주차하고 현대의 산타페를 여기 실내에 주차했어요. 그만큼 더 아낀다는 뜻 아닐까요? 예. 옆집도 현대 모닝이죠 이게. <laughs> 베트남과 한국의 양국이 더욱더 교류도 많아지고, 예, 상호 발전적으로 두 나라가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또 한번 가져봅니다. 오늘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Come with me on my journey. Stay fit, keep traveling. Stay tuned. 가서 물이나 하나 사가야겠다.